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딱 만졌잖아요. 그럼 내가 이때 요 구절을 내가 소화시킨 거야. 그래가지고 나중에 딱 보니까 아, 멘토님이 말씀하시는 게 세포가 이런 역할을 하시고 미생물이 이런 역할을 하고 이 세포와 미생물이 있는데 결국에는 뭐냐면 또 우리 주인공이 있는데 좀 더 영혼신이 있는데 영혼신이 이런 역할을 해가지고 좀 더 우리 몸이 건강하구나. 그래서 영혼신이 뭐냐면 지식을 먹는다는데 그냥 단순한 일반 지식, 그 책 읽은 장서를 먹는 게 아니고 이해된 놈을 먹는 거구나. 그럼 지식의 일용할 양식은 바로 뭐냐면 아, 이해라는 거구나. 그러면 상대가 나한테 못난 말과 행동을 했을 때 저 사람이 이해가 뭐냐면 아직 안 된 게 엄청나게 많구나. 그래서 내 상대를 이해돼 안 돼요? 이해되는 거예요. 저 사람이 질량이 좋다는 것은 이해된 걸 엄청나게 많이 먹었다는 거예요. 내 영혼이. 그러면 저 사람이 말하는 뭐 행동을 갖다 전부 다 아무리 꼬라지를 부리더라도 내가 전부 다 다 먹었기 때문에 이해가 된다 이 말이죠. 내 질량이 좋으니까. 그럼 내 앞에 좀 모자란 사람이 있어요. 내가 보기에 조금 좀 그래. 그럼 이 사람 지금 어떤 사람이에요? 이해가 덜 된 사람이잖아요.
네, 어떤 사람이지?
그 이해가 덜 된 사람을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? 짜증을 내고 썩을 내야 되는 거예요? 아니면 내가 이해를 잘 조금 조금 잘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?
잘 시켜줘.
이해를 잘 시켜줘야지만 저 사람 내 이해된 걸 먹어가지고 저 사람 계속 성장한다니까. 그럼 같이 성장하는 거지. 그럼 같이 나누는 거지. 같이 질량이 좋아지는 거지. 그걸 서로 질량을 나누는데 내 질량, 네 질량 서로 섞이다 보니까 우리는 절대 떨어져서 살게 되네. 절대 멀어질 수가 없네. 왜? 질량을 서로 섞었기 때문에. 이게 바로 말을 섞는 거예요. 이 원리를 안다 그러면 아, 저 사람은 질량이 저것밖에 안 돼. 아, 저거 왜 꼬라지 왜 저래? 말이 왜 저런데? 행동이 왜 저런노? 저 나한테 저 하니 저게 뭐야? 저 사람은 뭘 할 수 있나요? 저 사람이 지금 영혼신이 어떤 상태예요? 이해된 걸 지금 못 먹었지 않냐? 이해된 걸 먹으면 저 사람이 절대 저런 말과 행동을 지금 안 하죠. 그러면 그걸 아는 사람이 내가 저 사람한테 내 방법대로 안 된다고 짜증내고 썩을 내야 돼요? 아니면 저 사람을 갖다가 내가 앉혀보세요. 차 한잔 마시면서 내가 부드럽게 내가 이해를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.
이해를 시켜.
말하는 놈이 이해를 시켜줘야지. 저 사람은 이해가 안 됐으면 영혼의 질량이 부족하다는 것은 이해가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런 말과 행동을 하는데, 그럼 내 방법대로 안 되고 짜증내면 그건 뭔가 자연의 법칙이 안 맞는 거죠. 저 사람한테 불평불만하면 뭐가 안 맞는 거지. 왜? 저 사람은 지금 이해가 지금 안 된 거거든. 그러면 내가 딱 앉혀가지고 차 한잔 마시면서 말의 에너지를 서로 어떻게 돼? 이해를 조금 조금 시켜주면요, 이해된 만큼 저 사람이 달라져요. 또 내가 이해를 시킨 만큼 저 내 에너지를 받은 만큼 상대도 말 정확하게 달라져. 그래서 내가 변하면 상대가 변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, 내가 변해서 질량이 좋아지면 이 좋은 질량을 상대하고 교류해야 안 해요.
나눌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사람 만나가지고 서로 어떻게 돼? 말 속에 대화를 섞어서 막 에너지를 보내다 보니까 저 사람의 에너지가 내려갔다 듬뿍 먹어가지고 나중에 보니까 이해가 되네. 내 질량 있는 말 한마디가 상대한테 정확하게 이해되게끔 지금 나가니까 상대가 이해되는 만큼 쏙쏙 들어오는데, 요즘 당신하고 있어서 너무 좋아.
아, 당신이랑 나 얘기 나누고 있으면 뭔가 내가 좋아지는 느낌, 우아해지고 뭐 질량이 뭔가 풍부해지는 막 느낌이 들어. 너무 좋은 거죠. 근데 서로가 멀어질까요? 부모 자식 간이든 부부든 간에 전부 다 그런 거예요. 만약에 내 자식이 뭔가가 조금 모자란 게 있으면 제가 지금 뭐냐면 영혼의 질량에 이해를 지금 많이 안 담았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저 사람을 갖다 내 방법대로 끌고 가는 게 아니고 끌고 간다 해서 오나요? 이해를 시켜주면 되는 거지. 어떻게 해서? 말로서 차 한잔 마시면서 좋은 질량 있는 말을 갖다 상대한테 자꾸 주다 보면요. 자식이 이 얘기를 자꾸 듣다 보니까는 아빠하고 있으면 뭔가가 나의 에너지 질량이 좋아지는 것 같아. 기분이 너무 좋아. 그럼 나한테 붙어올까요? 아니면 멀어질까요? 정확하게 나한테 가까워지죠. 이렇게 가까워지게끔 돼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내가 이해된 걸 먹어야지만이 상대를 이해할 수 있는 그 힘이 나오는 거지. 내가 이해된 걸 많이 안 먹었는데 상대를 갖다 이해한다는 것은 그건 억지로 내가 참고 있는 거지. 그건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나중에 되면 정확하게 제자리 돌아오지 않던가요? 그럼 오늘 답은 뭐예요? 포인트는 신들이 먹고 사는 양식이 바로 뭐예요? 이해라는 거죠. 이해가 되려면 멘토의 법문을 들었을 때 30%짜리는 절대 이해가 안 되고 내가 두뇌와 내 어떤 세포에 녹아내리다 나중에 분명히 사라진다 했어요. 근데 내가 깊이 있게 스케치가 깊게 만진다든지 아니면 멘토의 법문을 갖다가 재미없더라도 어떻게 돼? 한 10번에서 30번 정도 리바이벌 했잖아요. 반복해서 계속 repeat. 아, 레코드 repeat 있네. 스탑하고 repeat 있잖아요. 그죠? 왜 repeat를 만들어놨어요? 전부 다. 70% 이해될 때까지 반복해서 들으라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. 우리 옛날에 팝송 들을 때 그렇게 안 했나요? 팝송 하나, 뭐, Living Next to Alice가 하나 외우려고 막 그렇게 막 30분, 30분이 뭐야? 아, 30분 했을 거야, 아마. 그래도 나중에 친구가 니 Living Next to Alice 니 부를 줄 안다. 불러봤더니 막, 이게 뭐예요? 스케치를 안 했거든. 스케치를 해가 정확하게 영어 발음 철자 봐가지고 있잖아요. 스케치 해가 딱 봤으면 그게 딱 뭐 정확하게 내가 영어를 딱 박혀다가 들어와 있는데 전부 다 뭘 외웠어요? 대충 해서 그냥 대충 해서 전부 다 3000번 외웠는 거예요. 이렇게 반복해서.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진짜 부를 때는 그 말이 나오대요. 그냥 웅얼거리는 말 나오잖아. 정확한 발음 나오대요? 안 나와. 그때 했던 발음이 지금 나이가 그지 우리가 어? 나이가 지천명이 됐는데도 지금 어떻게 나와요? 그때 웅얼거리는 거는 정확하게 한다는 게가 이제 Living Next to Alice. 그 다음 뒤에는 이렇게. 마이클 잭슨 빌리 진 좋았잖아요. 부를 때 뭐라 돼? 처음에는 아 빌리 진 하고 나중에 또 웅얼거리잖아. 왜? 전부 다 스케치를 안 해가지고 대충 그냥 이렇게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내가 이해가 잘 안 되는 사람은요, 이해가 좀 늦어요. 그러면요, 스케치를 해서 정확하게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요즘 우리 도반인들 참 잘하신 게 뭐냐면, 솟츠. 솟츠는 지금 많은 사람들 도움되라고 지금 하는 거예요. 내가 이해된 게 질량이 지금 70%짜리가 정확하게 나온 거야. 솟츠 나온다는 것은 뭐냐면 70% 질량이 정확하게 나온 거야. 이해된 게 나온 거야.
그럼 내가 지금 하지 못하는 것 갖다가 다른 사람이 스케치해가지고 지금 70% 이해도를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쇼츠에 딱 올렸으면요. 우리 공부하는 모든 분들이 뭐냐면 상대가 스케치하는 것 갖다 쫙 해야 되는데 공부를 해야 돼. 원장님 보니까 그다 음악도 좋은 거 놔놨대. 음악은 내가 담당이거든. 옛날 음악 있잖아요. 그죠? 70년대, 80년대 음악 딱 해가지고, 좋은 거 있으면 디스코도 올리고 내가 막 올린다고 막 이렇게 내가 들어서 좋았던 거는.
아, 음악 너무 좋죠. 네.
그러면 원장님이 딱 그 스케치에 넣으면은 나는 원장님 또 음악 될까요? 음악 딱 갖다 대요. 그러면 거기 멘토 에너지도 좀 들어갔네? 좋은 음악 좋지 않던가요?
너무 좋아요. <laughs>
나는 이어폰 딱 들으면서 딱 이제 이렇게 딱, 스케치 딱 된 거 보면서 이제 아주 음악도 같이 감상하면서 좋은 쪽에 되게 돼. 한번 보고 말하는 게 아니고, 쇼츠에 딱 올리는 것은 뭐냐면 음악을 왜 멘토가 깔아놨냐면, 뭐 핸드폰에 창을 띄워두든 아니면 컴퓨터로 내 보든 간에 창을 딱 띄워놓고 뭐냐 글이 딱 나오잖아요. 그럼 음악을 들어가면서 좋은 음악이 실적이 안 나잖아. 계속 음악을 들어가면서 그 구절을 갖다가 뭐냐면 씹어 먹으라고 지금 준 거예요. 그게 바로 쇼츠라. 일반 뭐 애가 어떻고 뭐 동물이 어떻고 누가 춤을 잘 추고 또 섹시하고 이런 쇼츠하고 다르다니까. 그거는 한번 보면 땡이지만은 이 지금 엄청난 질량에 75 이댕을 지금 질량을 담아가지고 쇼츠로 딱 올릴 때는요, 좋은 음악 감상하면서 그 구절을 갖다가 전부 다 어떻게 한뜸 한뜸 어떻게 내 영혼을 전부 다 씹어 먹으라고. 언제까지? 이해될 때까지. 그 이해된 게 70% 정확하게 이해됐을 때 내 영혼에 싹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럼 이 사람은 뭐냐면 내가 스케치해가지고 수고롭게 해야 되는 것 같다가 저 사람이 노력해서 이 스케치해가지고 이해도를 만들어놨잖아요. 70%짜리를. 그럼 내가 좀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지 않나요? 그게 바로 쇼츠예요. 근데 전부 다 보면은 좋아요 눌리는 것도 인색해. 왜 안 본다는 거거든. 그럼 우리 팀들이라도, 그죠? 우리 같은 팀들이라도 항상 누가 쇼츠를 딱 올리는 거 딱 유심히 봤다가 좋은 거 가지고, 이 내용이 너무 좋다. 그러면 탁 뛰어가지고 내가 탁 음악 소리 들어가면서 내가 저걸 갖다가 내가, 응? 30분이면 어떻고 1시간이면 어때요? 그걸 씹어 먹어야 되는 거야. 저걸 딱 씹어 먹었을 때 내 영혼에 싹 들어와요. 그럼 내 영혼이 뭐냐면 내 육신하고 지금 세포하고 계속해서 뭐냐면 융합해서 지금 작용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되면요, 누가 작용하냐면 자연까지 같이 작용해요. 그럼 내 육신의 지금 세포하고 그 다음에 자연하고 그 다음에 뭐냐면 내 영혼신하고 이 세 박자가 뭐냐면 전부 다 융합을 해가지고 전부 다 오늘 올렸던 쇼츠 구절을 갖다 전부 다 뭐냐면 전부 다 물리가 전부 다 터지게 만드는데 내가 30분이고 1시간 가지고 음악 들으면서 봤던 이 구절이요, 내 영혼에 쏙 들어가가지고 안 까먹어요. 애운다니까. 애울라고 애운 게 아닌데 그냥 싹 보고 음미하고 자꾸 생각하고 내가 어떻게 돼 자꾸 풀어나가다 보니까 그게 솔직히 이해가 된 거야. 이해된 게 뭐냐면 내 영혼에 쏙 들어온 거야. 그럼 이건 내가 애운 거예요? 아니면 이해된 거예요? 애운 건 누가 애운다 했어요? 두뇌가 애우는 거예요. 내 세포가 애우는 거지. 그건 나중에 다 소멸하고 없어요. 질량 낮은 건 다 외울 수 있는데 이 우주의 법칙 진리는 뭐냐면 누가 외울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외운 것 같은데 나중에 되면 다 까먹고 없어요. 근데 뭐만 들어오는 거예요? 이해된 것만.
70% 도수로 정확하게 이해된 것만 내 영혼에 딱 흡수가 되기 때문에 요게 이해가 안 됐으면요, 내 영혼에 들어올 수가 없어. 그럼 솟츠 중요해요, 안 중요해요? 그래서 멘토는 아무리 바빠도요, 우리 도반님도 솟츠 올리면 다 검색해요. 다 좋아요, 다 눌리주고 이렇게 나도 한번 읽어보고, 아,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. 이거 내가 모르던 건데, 아, 이런 게 또 있었구나. 그럼 나는 그 에너지 섭취하는 거라. 나는 좀 흡수하기 좀 빠르겠죠. 이해를 빨리 하니까. 확장성을 빨리 되니까 한번 딱 보자 딱 읽어보고, 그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항상 강의할 때 뭐랬어요? 이 사회 인성 교육을 듣더라도 어떤 사람한테는 지기, 지식으로 들어오고 어떤 사람한테 천기, 진리로 들어온다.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. 70% 선을 갖다 이해도가 확장이 된 사람들은요, 이 지금 법문 자체가 뭐로 들어오냐면 일반 지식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. 지기, 천기로 들어오기 때문에 한 번 딱 들었는데요, 확 그냥 확장성이 엄청나게 뛰는 거야. 저마치 가 있거든. 왜? 이해도가 그만큼 빠르다는 거죠. 아주 깊고 질량이 있고 풍부하게 지금 만졌기 때문에 달라요. 그래서 스케치 물으셨잖아요. 그죠? 그럼 중요해요, 안 중요해요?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을 지금 멘토가 설명하는 거예요. 스케치를 내가 직접 해가지고, 내가 직접 한다는 것은 쇠가빠지 해가지고, 쇠가빠지 스케치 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시간 들여가지고 막 공도 들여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전부 다 내가 먹고 말 것인지, 아니면 내가 스케치 해가지고 70% 이해된 걸 갖다 전부 다 질량을 내가 잘 만들어놨으니까 이 제품을 갖다 어떻게 쇼츠로 만들어가지고 우리 팀 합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 전부 다 이 지식을 전부 다 공유할 것인지, 이 값어치는 다른 거 아니에요? 내만 스케치가 내만 쓰면 내 거면 나만 공부한 거예요. 그건 남을 덕대한 게 없어. 내만 덕대한 거라. 근데 이 스케치한 내용을 가지고 질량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유튜브에 쇼츠에 올리면서 우리 팀뿐만 아니라 많은 팀 사람들이 전부 다 이 지식을 접하게 만들었으면요, 이 공덕은 어마어마한 거예요. 질량 자체 공덕이 어마어마한 거예요.